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지오메트리 중수입니다. 이번에 할 건 바로 마인크래프트인데 티엔티다. 티엔티가 무려 수십 수백 개입니다. 수백 개. 와, 이거 너무 안 돼. 이거 셀 수가 없어. 이거 터트리면 어떻게 될지. 응? 아, 렉 걸려, 렉 걸려, 렉 걸려. 아, 멀리 가서 해야 됐어. 아, 너무 궁금해서. 아, 너무 렉 걸려. 아, 너무 렉 걸려. 뭐야? 아, 렉 걸려. 잠깐만. 어떻게 되지? 잠깐, 어떻게 되지? 잠깐만. 어, 렉 걸려서 좀. 이거 너무 많이 터지잖아, 이거. 에이, 그만 터지시지. 에이. 너무 많이 터지시는데. 아, 너무, 아, 더 렉 걸려, 더 렉 걸려. 렉이 더 심해. 아, 잠깐만. 여러분들. 이거 얼마나 터지지? 이렇게만, 아, 잠깐만. 너무 렉 걸려. 아, 잠깐, 너무 많이 터져. 아, 안 돼. 어, 어. 아직도 터지는 중인가 봐. 됐다, 됐다. 아, 아직도 렉 걸려. 아, 어떡해. 자, 어쨌든 이렇게 가지고요. 음, 마인크래프트 티엔티 터트려 봤는데요. 재밌게 플레이했고요. 음, 제, 여러분들도 재밌게 플레이하면 정말 재밌을 거 아니야. 재밌었으나 그만 안녕. 아, 오늘 그, 안녕.